제가 정말 오랫동안 곁에 두고 수도 없이 반복해서 펼쳐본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무언가 글을 쓸 때마다 거의 바이블처럼 붙들고 있는 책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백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셨나요? 어, 지금 밖에는 눈이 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 공복이 여러분들 계신 곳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연일 계속되는 추위와 눈에 어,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정말 오랫동안 곁에 두고 수도 없이 반복해서 펼쳐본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무언가 글을 쓸 때마다요, 오. <laughs> 제가 무언가 글을 쓸 때마다 거의 바이블처럼 붙들고 있는 책이에요. 이 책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 책, 은유 작가님의 쓰기의 말들입니다. 사실 너무 유명했던 책이어가지고 약간 그 뒷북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그래도 오늘 영상에서는 이 책이 저의 글쓰기에 어떤 도움을 주었는지, 이 책 말고도 제가 글쓰기 할 때 자주 참고하는 책들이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책 은유 작가님 책이고요. 이천십육 년 팔월에 초판이 나왔어요. 그 이후로도 아마 쇄를 굉장히 많이 찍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가진 요 책만 해도 벌써 칠 쇄 책이에요. 요게 이제 유유출판사에서 나오는 말들 시리즈 중에 한 권인데, 말들 시리즈는 모두 이렇게 하나의 문장에 하나의 글이 딸려있는 형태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 쓰기의 말들 경우에는 백사 개의 문장에 백사 개의 글이 딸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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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게 바로 이 쓰기의 말들입니다. 일기든 에세이든 보고서든 소설이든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그냥 짧은 글이든 글을 쓰다 보면 정말 막막해질 때가 많잖아요. 글을 쓰려면 일단 뭐 문장력이나 어휘력 같은 기술들도 필요하고요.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있을 수 있는 끈기, 글을 대하는 마인드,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이나 사유 같은 것들도 필요할 거고요. 때로는 격려, 뭐 때로는 자극이나 축비 같은 것들이 필요하기도 하겠죠. 그런데 혼자서 글을 쓰다 보니까 저도 이런 힘들을 외부에서 얻기가 조금 힘든 거예요. 좋은 스승님이나 글쓰기 친구가 있다면 좋겠지만 그러기가 또 쉽지 않죠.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책, 작법서 같은 것들을 찾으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요. 제가 정말 많은 작법서들을 봐왔는데 이 책만큼 저를 다방면에서 채워준 책이 없었던 것 같아요. 좀 구체적으로 몇 가지 에피소드랑 같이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스스로를 글 쓰는 모드로 돌입시키기 위해서 정말 갖은 노력을 다 해봤거든요. 글쓰기 좋은 장소도 찾아다녀 보고, 뭐 향도 피워보고, 책을 읽으면서 워밍업도 해보고, 갈무리도 해보고. 그런데 맨날 이렇게 변죽만 올리다가 정작 글을 못 쓸 때가 되게 많았어요. 그런 저에게 이 책은 나탈리 골드버그의 문장을 빌려서 이렇게 이야기해줍니다. 우리가 힘을 얻는 곳은 언제나 글 쓰는 행위 자체에 있다.
결국 쓰기에 대한 모든 문제는 이 쓰는 시간으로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문장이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자극이 됐습니다. 이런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어느 날 은유 작가님이 이런 장면을 목격해요. 집 앞에 있는 과일 리어카에서 그 주인 아저씨가 과일을 이리 옮겼다 저리 옮겼다 닦아서 다시 옮겼다가 새롭게 진열했다가 계속 이러고 계시는 거죠. 뭐 별반 달라 보이지도 않는데 너무 열심히 꾸준히 그 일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 장면을 보다가 은유 작가님은 문득 이런 생각에 닿아요. 어, 지금 저 아저씨의 모습이 글 쓰는 행위와 뭐가 다른가? 별반 다르지도 않은 낱말을 넣었다가 뺐다가 주물렀다가 지웠다가 살렸다가 이렇게 말이죠. 은유 작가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망설임들로 꽉 찬 시간들, 이게 나을까 저게 나을까, 거기서 막 빠져나온 나에게 그의 동작이 낯설지 않았던 것이다. 무의미의 반복에서 의미를 길어내기, 무모의 시간을 버티며 일상의 근력 기르기, 사는 모습은 크게 다르지 않다. 이런 에피소드들을 접하면 일단 외롭지 않게 되고 용기를 얻게 되고 한편으로는 또 굉장히 겸허해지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얘기를 해볼까요? 제가 저의 비루한 생각보다는 이 지식인들의 인용문에 기대서 공허한 글을 쓸 때도 이 책은 죽비가 되어줬습니다. 남의 정신에 익숙해지면 자기 정신은 낯설어진다. 들쑥날쑥한 자기 생각을 붙들고 이렇게 다듬어야지 이미 검증된 남의 생각을 적당히 흉내내는 그런 글쓰기라면 나는 말리고 싶다. 이 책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저는 이 부분 읽을 때 정말 부끄러웠어요. 인용문이라는 형태에 대해서 처음으로 깊이 생각해본 계기가 됐습니다. 사실 이 말들 시리즈가 형식 자체가 인용문에 기대어서 글을 시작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인용문이 많은 책의 경우에는 저자의 목소리는 뭐 온데간데 없고 결국에는 인용문만 남게 되는 그런 책들을 제가 많이 봐왔거든요. 그런데 이 책은 은유 작가님의 목소리 자체가 더 깊고 진한 여운을 남깁니다. 인용문에 잡아먹히지 않고 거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는 모습을 이 책 자체가 보여주고 있는 거죠. 즉 글쓰기 팁을 주면서 그 팁 자체를 자신의 글로 몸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은유 작가님의 책들은요, 글 쓰는 사람이 되어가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기술적이고 현실적인 조언들도 많고요. 세상에 뛰어드는 법, 타인을 배제하지 않으면서 내 자신을 찾아가는 법, 생각하고 쓰는 삶 자체에 대해서 오랫동안 숙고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이 책을 수도 없이 펴봤고요. 제가 글 쓰는 컴퓨터 책상 앞에 그냥 항상 이렇게 놓여 있어요. 아마도 제가 가장 많이 재독한 책들 중에 한 권일 거고요. 이 책과 더불어서 어, 요거 글쓰기의 최전선이라는 책도 제가 정말 많이 펴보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은유 작가님이 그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 연재하고 있는 글쓰기 상담소도 제가 정말 애청하고 있고요. 제가 책을 읽고 글을 쓰는데 이 은유 작가님의 영향력이 엄청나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다시금 확인하게 되네요. 자, 이렇게 은유 작가님 책 말고도 제가 글쓰기 할 때 종종 펴보는 책들이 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이 책인데요. 홍승은 작가님의 책이고요. 당신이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라는 책이에요. 가끔 그 글 쓰다 보면 그런 생각 들거든요.
뭐 내가 뭐라고 지금 나까지 이렇게 글을 쓰고 있나 아둥바둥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 때 이 책을 읽으면 정말 큰 힘이 돼요. 아무리 서툴고 부족할지언정 한 개인의 목소리가 얼마나 고유하고 소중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여러 번 읽었지만 아직도 읽을 때마다 마음이 정말 많이 동요되는 책이에요. 또 다른 책들도 좀 소개해드릴까요? 제가 잘 쓴 글, 좋은 글을 읽고 싶을 때 자주 펴보는 책 세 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책은 요 책, 박연준 작가님의 소란이고요. 두 번째 책은 요 책, 무루 작가님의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마지막 책은 요 책, 한정원 작가님의 시와 산책입니다. 그냥 요 책들을 펴서 한 꼭지씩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앞서 소개해드린 책들과는 달리 이 책들은 글쓰기 책은 아니에요. 일반 산문집이지만 그 좋은 글 자체로 엄청나게 본보기가 되는 책들입니다. 일상을 바라볼 때 어떤 시선의 화소 자체를 높여주는 책들이에요. 그래서 뭔가를 바라보고 생각하거나 글감을 얻거나 그걸 아름다운 언어로 표현해내거나 이런 행위를 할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책들입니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쓰는 글들이 조금 더 유쾌하고 명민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면 저는 김영민 작가님의 책들이나 임지은 작가님의 연중무휴의사랑, 문보영 작가님의 일기시대 같은 책들을 참고합니다. 유연하고 위트 있는 글을 쓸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되면서도 논리정연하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는 책들이에요. 다음으로는 스스로의 어휘나 문장력을 검토하고 싶을 때, 다시금 공부하고 싶을 때 제가 펴보는 책들이 있습니다. 유성경 작가님의 어른의 어휘력, 그리고 김정선 작가님의 내 문장이 그렇게 이상한가요? 이 책들은 제가 공부하는 것처럼 종종 펴봐요. 글의 장르를 떠나서 모든 종류의 글쓰기에 기본이 되어주는 그런 책들인 것 같습니다. 특히 어떤 형태든 글을 쓰면서 어, 나는 왜 이렇게 어휘력이 안 들지? 문장이 왜 이렇게 좀 이상하지? 자꾸 비문을 쓰지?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읽어보시면 좋을 책들이에요. 자, 저는 글을 쓸 때 늘 다양한 책들을 저의 스승 삼고 있는데 제가 유독 자주 찾게 되는 이 스승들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사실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나는 딱히 글을 안 써서 그렇게 뭐 관심이 없어요. 별로 연결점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업무 글부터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글, 일기까지 저희는 어떻게든 글을 쓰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모든 과정에 있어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이 여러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물러가 보겠습니다. 우리 공복이 여러분들 모두 멋지게 읽고 쓰는 시간 보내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